반갑습니다. 페이지를 육성하고 있는 무겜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50레벨까지 파밍을 계속 해줄 건데 이번엔 주문서가 한 장이라도 떠주면 좋겠네요. 중간중간 장비템이 뜨긴 하지만 다 상점행 장비라 큰 의미는 없습니다. 48레벨을 찍긴 했는데 10시간 넘게 주문서 득템 없이 플라스크 깨지는 소리만 들으니까 제 멘탈이 깨지는 느낌이 들어서 정비하고 댓글로 추천해주신 사냥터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추천해주신 사냥터는 강화된 미스릴 뮤테가 나오는 연구속 A1 구역입니다. 강화된 미스릴 뮤테는 1200만 메소 상당의 투민 100%와 귀민 60%를 드랍하는 아주 아주 도파민이 흘러넘치는 몬스터로 A1 구역에서만 젠이 됩니다. 그래서인지 자리를 찾기 위해 체이를 하다 보면 저와 비슷한 레벨 때부터 고렙분들까지 다양하게 파밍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50레벨까지의 레벨업 겸 파밍은 여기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초민이나 귀민 한 장 먹기만 해도 대박이라 다시 설레는 기분이 드네요. 원래 파밍할 때의 계획은 장봉이랑 이카루스 망토 망한 김에 파밍이나 하면서 메소도 벌고 중간중간 주문서 먹으면 도파민 터지는 모습 또는 운빨 똥캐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레전드 똥캐답게 그냥 주문서도 안 떠버리네요. 유튜브 소스가 될 만한 곳조차 제공해주지 않는 깡패 쉑입니다. 사냥 반복이라 뭐 딱히 보여드릴 건 없고 자문자답 노가리나 까보겠습니다.
업로드 왜 이렇게 느린가요?
제가 전업으로 유튜버를 시작한 상황은 아니라서 틈틈이 하다 보니 그렇게 되네요. 이번 영상도 업로드가 좀 늦었는데 시간을 더 투자하거나 편집을 빨리 해서라도 업로드 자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쩌다 유튜브 하게 되셨나요?
유튜브는 예전부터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이 아니면 시작도 못 해보고 후회만 할 것 같아서 그냥 시작했습니다.
메랜 유튜버로 시작한 이유는?
메랜인 이유는 사실 아이온으로 할까 했는데 아이온 하다 보니 뭔가 제 취향에 안 맞아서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다 막상 플레이하면 사냥 노가다지만 안 하면 또 가끔 생각나는 메렌이 생각나서 메렌으로 결정했습니다.
이 캐릭터 목표 같은 거 있나요?
일단 지금 가진 목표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4차를 찍어보는 게 첫 번째 목표고, 무자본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폐사하지 않고 여유 있는 자본을 만드는 게 두 번째 목표. 세 번째는 은빛 갈기 타기 정도일 것 같은데 육성하면서 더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보려고 합니다.
육성 말고 다른 콘텐츠는 없나요?
팔라딘을 위한 육성을 우선적으로 진행할 계획이고, 도움이 될진 모르겠지만 정보나 가이드 영상 같은 것들이나 육성하면서 파밍 챌린지 같은 것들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메랜 유튜버 영상 보시나요?
네, 당연히 보고 특히 사냥하면서 자주 보게 되는데 주로 보는 분들은 대대님이나 모아제님 보는 것 같고, 최근에는 저와는 다른 길을 가시는 소년표창님이나 규복님 콘텐츠도 자주 보고 있습니다. 사실 육성 콘텐츠 시작하기 전에 규복님 도감작 콘텐츠 같은 걸 저도 하려고 했었는데 규복님 보니까 플레이 타임이 부족한 저는 안 하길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사실 궁금한 게 있는데 분량이 많으셨으면 하는 의견들이 많으신데 아무래도 분량을 늘리려다 보면 이런 똥꼬쇼를 해야 하거나 조금 루즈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도 분량이 긴 게 좋으실까요? 그리고 영상을 만들다 보면 재미와 정보 전달 사이에서 고민을 할 때가 있는데 재미는 별로 없어도 정보 전달을 하는 내용도 괜찮으신지 궁금합니다.
근데 이 새끼 월클인 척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야?
A1 구역에서 사냥한 지 2시간 10분 동안 베슬러드 하나랑 아이보리 숄더메일 하나 먹었네요. 이번에도 주문서는 구경도 못하고 3시간 만에 레벨업. 좀 쉴까 하는데 마침 나이트 선배님이 오셔서 자리를 드리고 궁금했던 부분이 있어서 질문을 했는데요. 최근 패치 이후에 나이트 스킬 트리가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요즘엔 주속성 하나 마스터하고 라이트닝 찍는다고 하시네요. 나이트 키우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구소 103호 사냥할 때는 순 메소랑 기타템 판매 메소로 물약 사면 딱 맞는 정도였는데 그래도 A1은 조금씩 메소가 벌리긴 하네요. 좀 쉬면서 정비도 했겠다. 다시 사냥을 해주겠습니다. 이제 50레벨까지 1업만 하면 돼서 기대감이 많이 사라지네요.
씨발 드디어 떠냐?
와, 진짜 드디어 첫 주문서입니다. 사실 A1에서 나오는 투민이나 귀민에 비하면 꽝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방방 60% 아니고 석공 10% 나이트입니다. 이렇게 득템도 못하다가 짜투까지 하옵 뜨면 진짜 캐릭터 리세마라 해야 하나 생각했는데 다행입니다. 갑자기 도파민 싹 돌아서 빡사냥을 해줬는데요. 뭐가 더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석공 10%를 마지막으로 50레벨이 되었네요. 이제 스공은 1017로 1000을 넘겼고 파워가드는 마스터를 했습니다. 길고 길진 않았지만 적당히 길었던 파밍이 드디어 끝이 났으니 이제 정산을 해봐야겠죠? 그동안 모았던 장비템들도 이제 정리해주겠습니다. 시간은 대략 20시간 정도 사냥을 했고 레벨은 44레벨에서 시작해 50레벨이 되었네요. 메소는 400만 메소로 시작했는데 장비템까지 팔고 나니 592만 메소, 대략 200만 메소 정도 벌었습니다. 아마 103호가 아니라 A1 구역에서 처음부터 사냥했으면 더 많이 모았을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석공 10퍼 한 장까지 판매한다고 계산했을 때 20시간 동안 총 260만 메소를 벌었습니다. 1시간에 고작 13만 메소. 니들은 이런 거 하지 마라. 뭐 돈은 진짜 못 벌었지만 끝자락에 주문서라도 한 장 먹어서 그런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기분은 나름 괜찮습니다. 만약 투민이나 귀민을 한 장 먹었으면 5배는 더 벌었겠죠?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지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